월급 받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왜 잔고가 없지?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왜 내 월급은 제자리죠? 사장한테 말해봐야 뻔합니다. 사장 답변은 그거 참 안 됐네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이런 생각 저만 해본 건가요? 맞습니다. 저도 오, 육 년째 월급이 동결되다가 최근에서야 아주 조금 올랐어요. 그럼 뭐하나요? 물가는 상승해서 오히려 실제 모을 수 있는 돈은 줄었는데요. 돌아오는 월급날만 기다리며 또 신용카드를 쓰다 보면 다음 달 월급을 받으면 또 돈이 없고 매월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모으는 거고 뭐고 그냥 다 포기하게 되죠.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고대 시대 때부터 인류의 선조들이 써왔던 아주 검증된 방법이죠. 바로 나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는 가계부 쓰기입니다. 가계부 쓴다고 뭐 크게 바뀌겠어? 경영의 신 피터 드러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 실제로는 켈리가 한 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측정할 수 없다면 개선할 수도 없다. 우리 스스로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다면 부자로 가는 첫걸음 일억, 아니 천만 원, 그 돈 모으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우선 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서 시발 비용을 찾아야겠죠? 요새는 현금으로 돈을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저도 지갑에서 현금을 써본 지가 언젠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카드 내역을 살펴보다 보면 중간중간에 눈에 띄는 시발 비용들이 있을 거예요. 시발 비용이 뭐냐고요? 그냥 기분이 좋거나 좋지 않거나 뭐 그냥 즉흥적으로 에라 모르겠다, 씨발 모르겠다 하면서 쓰-, 목적 없이 쓰는 비용을 시발 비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달 카드값을 보다가 어? 이거 왜 썼지? 뭐 이런 기억 다들 있으시죠? 이런 게 시발 비용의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돈을 모으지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이 시발 비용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카드 내역을 보다 보니 이게 시발 비용인지 필요했던 비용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그냥 카드 내역을 훑으면서 아, 이런 게 있었지 정도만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앱을 열어서 두세 달 정도의 사용 내역을 쭉 훑어보세요. 짜잔한 내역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 그 소비를 했는지 전부 기억이 나던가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어플에서 확인한 세 달치 카드 내역을 다운받거나 혹은 그 내역을 보고 이 내역들을 엑셀에 옮겨 적어야 합니다. 내 소비 내역을 엑셀에 옮겨 적으면 분석할 수 있는 최소한의 데이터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측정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도 없어요. 카드 사용 내역을 옮겨 적는 행위를 함으로써 의도적으로 내가 얼마나 쓰고 있는지 반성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성, 반성, 반성. 하, 내가 이거 왜 썼지? 하나하나 옮겨 적다 보면 내가 당시에 왜 썼는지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지난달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내역을 쭉 뽑아보세요. 이번 달은 아직 말일이 다가오고 있지 않았으니까 좀 헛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난달 내역을 뽑아보라고 하는 거고요. 시작일과 마감일을 딱 고정해 두는 게 나중에 분석하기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옮겨 적을 때 필요한 정보는 돈을 사용한 날짜, 금액, 사용처 정도예요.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에 오만 원을 쓰-, 썼는데 A 식당에서 돈을 썼다. 이러면 이렇게 기록을 해두는 거죠. 그 다음에 분류를 할 겁니다. 식비, 주거비, 의료비 형태로 만들 건데 이건 제가, 어, 샘플로 만든 양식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세요. 작성을 하다가 기억이 나지 않는 항목이 있으면 그냥 시발 비용으로 뭉뚱그려 두세요. 자, 이제 카드 내역을 다운받아 보세요. 음, 나는 토스뱅크에서 다 분석해 주는데? 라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한번 옮겨 적어 보세요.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를 보는 것하고 내역을 하나하나 내가 곱씹어 보는 건 또 달라요. 저는 최소 세 달 정도의 데이터를 옮겨 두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옮겨둔 소비 내역을 분석하고 개선할 차례입니다. 나만의 가계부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카드로 소비된 내역을 내 나름의 분류법으로 구분을 하고 그래프와 표로 만들어서 보게 되면 소비에 대해 객관적인 평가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롤을 하든 스타를 하든 뭐 오목을 하든 그 플레이할 때 안 보이던 수들이 옆에서 구경을 할 때, 그 훈수를 둘 때는 더 잘 보이던 경험이 있으시죠? 사람은 본래 자기 객관화를 하기 어렵게 생겨먹었어요. 그래서 스포츠 경기를 볼 때도 내가 하면 저거보다 잘하겠다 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 내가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어보면 너무나 어설프고 개판이죠. 그래서 나의 소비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모은 다음에 그걸 그래프와 표로 만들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고생하며 만든 가계부를 그냥 기록만 해두고 응? 이번 달 이 정도 썼구나 하고 그냥 덮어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건 가계부를 안 쓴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각종 앱에서 지원하는 분석 툴을 쓰지 말고 옮겨 적어 보라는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애초에 가계부를 만든 목적은 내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반성해서 다음 달부터 쓸 금액을 미리 정해두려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쓰는 양식이에요. 화면에 보시다시피 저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월별로 소비 패턴을 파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발 비용을 점진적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쓰던 습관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매우 드뭅니다. 그러니 지난달보다 조금씩 조금씩 이 시발 비용들을 줄이는 걸 목표로 하는 거예요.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 건데요. 제가 쓰는 가계부 양식입니다. 사용 방법도 안에 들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다가 수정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해보면 앞으로 얼마나 돈을 모을 수 있을지 가늠이 가능해지니까 꼭 한번 작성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떤가요? 듣고 보니 가계부 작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 수 있으시죠? 여러 채널에서 부자들이 가계부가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바로 자기 객관화 때문이에요. 이건 돈을 모으는데도 중요하지만 모아진 종잣돈을 가지고 투자를 할 때도 매우 중요한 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훈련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이 끝나고 그냥 다른 거 보러 가지 마시고요. 우선 세 달치 가계부를 쓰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나의 소중한 월급이 어디에서 새고 있는지 단번에 파악이 되실 겁니다. 너무 어려운 돈 모으기. 제가 조금 더 효율적인 돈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공유를 해 드릴 건데요. 힘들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우리 함께 시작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